젠더특보께서만 음, 확인할 수 있는 사안이라서 민간 우리 합동조사단에 의해서 어, 밝혀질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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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네?
처음에 솔코 아내를 봤는데 방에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봤거든요. 처음 나온 거는 한 달 좀 넘은 것 같고요.
네, 박원순 전 시장에 대한 의혹 관련 얘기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김성완 시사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또 다른 논란이 서울시의 대처가 과연 적절했느냐, 이게 도마 위에 올랐는데 과연 피소된 건을 과연 미리 알았느냐. 지금 일부 보도 내용을 보면 서울시 젠더특보가 피소되기 한 시간 반 전에 서울시장을 찾아가서 혹시 요즘 뭐 문제가 되는 거 있느냐 이걸 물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뭔가를 듣고 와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일단 젠더특보가 뭔가 외부에서 얘기를 듣고 왔다고 하는 점은 인정을 했어요.
네.
언론과 인터뷰에서. 그러니까 뭐 불미스러운 일이라고 외부에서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고소장이 접수가 된 게 팔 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네.
근데 젠더특보가 어, 외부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은 게 어, 한 시간 삼십 분 전인 오후 세 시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아마 본인도 놀랐던 것 같은데 박원순 시장 집무실로 달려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박 시장한테 혹시 불미스러운 일이 있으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그때 다른 업무를 봤던지 박 시장이 어, 그런 일이 없다.
없다.
예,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 차례 어, 자기가 외부로부터 또 이제 그 얘기를 들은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피소 사실을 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네.
그건 다음 날, 그러니까 구 일 오전 어, 아홉 시경에 외부로부터 피소, 피소가 됐다. 박, 아, 박원순 전 시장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자기가 아, 박 시, 박 전 시장이 어, 고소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김성완 평론가 말대로라면 젠더특보가 두 번의 정보를 입수 과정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뭐 경찰에서 들었든 아니면 누구를 통해서 뭐 지금 의혹 제기되는 부분 청와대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어디든 간에 두 번의 정보 입수 과정이 있었다는 얘기죠.
이제 그 두 번의 정보 입수 과정이 과연 이제 공무상 비밀에 해당하는 것들을 들은 것이냐.
네.
그러니까 공소, 공식적으로 예를 들어서 경찰에서 수사를 시작했는데 그 수사가 시작됐다는 사실 자체를 알려준 거는 명백하게 공무상 비밀 누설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는 다른 경위로 어떻게 보면 그 생각보다 일찍 이 어떻게 보면 상담이라든가 조사가 시작됐기 때문에 여성단체에 찾아갔던 게 고소를 한 측에서는 그런 과정에서 뭔가 얘기가 나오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히질 않고 있습니다.
네.
향후 조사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조사 과정에서 밝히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의혹을 제기하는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 저녁, 그러니까 고소 당일이죠. 실종되기 전날 고소 당일 저녁 여덟 시에 회의를 했다.
네.
도대체 무슨 회의를 했느냐가 궁금한데 현안 회의였다. 그냥 일상적이었다.
네.
이 얘기였었죠.
그러니까 일부 언론에서는 그게 그날 저녁에 이제 구청장들과 식사를 하시고 십오 분가량 회의를 했었는데 그게 대책회의였다라는 일부 언론의 보도도 있었고, 젠더특보 같은 경우 그런 건 아니었고 일반적인 현안 회의였고 다만 중간중간에 뭔가 생각이 잠긴 듯이 좀 멈추긴 하셨다.
네. 네. 음.
그리고 그 일에 관해서 뭐 사퇴 사임 의사를 밝히거나 한 것은 그날, 그러니까 팔 일 저녁 회의에서는 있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혹을 사는 부분이 자, 그날 회의도 했고 전날 피소 전에 뭔가 있느냐라고 물어보도 받고 그런데 다음 날 아침에 갑자기 모든 일정을 취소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의혹이 되는 거죠.
그, 그 부분에 과연 그러면 그게 젠더특보만 알았겠느냐, 혹은 다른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제 고 박 시장이 이런 정보를 좀 입수를 했었을까, 이런 부분은 좀 의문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서울시 측에서도 그날 이제 그 박 시장이 공관을 나간 이후에 서울시 이제 북악산 그 관제센터 같은 곳에 연락을 해서 혹시 시장이 다녀가지 않았느냐라는 것도 질의를 했다라는 내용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가 정확하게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었고 그게 전달이 됐는지 부분은 이제 앞으로 좀 조사를 더 해봐야 되는 거죠.
네. 네, 지금 경찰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서울시 그 비서실장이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거든요. 비서실장은 박원순 전 시장 실종 사건 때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인물입니다. 참고인 조사 받고 난 다음 나오는 모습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어,
마지막 통화 나누신 게 언제예요?
약 한 한 시 삼십구 분으로 기억합니다.
인가요?
마지막으로 공간에서 어떤 대화 나누셨는지.
예. 예, 그거는 이제 경찰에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임순영 특보가 보고한 사실 알고 있으셨나요?
아니요.
임특보가 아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신 상태에서 공관에 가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내용은 오전에 말씀 전혀 안 하셨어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젠더 특보가 아니면 누구한테 보고 받으신 거예요?
혹시 외부에서 누가 있었을까요?
국민들이 많이 관심 가지고 계셔서.
알려주신 분이?
그냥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 말대로라면 박원순 시장을 젠더특보가 비서실 거치지 않고 다이렉트로 가서 만나서 얘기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비서실장하고 젠더특보가 어떤 관계였는지, 박 시장하고 젠더특보가 얼마나 밀접한 관계였는지 이것에 따라서 상황을 우리가 좀 달리 해석할 여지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젠더특보가 박 시장하고 직접 얘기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대상이었다고 한다면 불미스러운 일이라고 하는데 꼭 보고 체계를 겪어, 거치고 난 다음에 박 시장한테 얘기했을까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만약에 본인이 직접 가가지고 박 시장한테 얘기했는데 박 시장이 아니 그런 사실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비서실장한테까지 굳이 보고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보고 절차라고 생각해 본다면 이런 정도의 중대한 불미스러운 사태라고 한다면 비서실장한테까지 얘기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뭔가 대책을 논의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이제 추정을 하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구청장하고 만찬이 있었던 그 직후에 뭔가 회의를 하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추정까지 나오는데요. 근데 오늘 서울시에서 뭐 기자회견을 할 때도 서울시 대변인이 밝힌 것처럼 막연한 추측에 의해서 어, 추측 보도를 좀 하지 말아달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상황을 사람 간의 관계가 어떠하냐 하느냐에 따라서 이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좀 추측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젠더특보 말로는 지금 제일 상세하게 과정을 공개한 사람이니까 그 사람 얘기로는 구일 날 피소 사실을 외부로부터 들었다. 이거는 현재로서는 맞는 것 아닌가.
음.
그 전후 사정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좀 다른 차원이더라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또 다른 논란이 본인이 시장한테 성추행을 당했다라는 걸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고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이게 묵살당했다라는 그런 주장이잖아요.
이게 참 이것도 여러 가지 상상력을 만들게 하는 얘기일 것 같은데요. 일단은 본인의 얘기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사 년 동안 피해를 당했는데 호소할 곳이 마땅치 않았고, 그래서 동료나 친구 그리고 기자에게 이른바 박 시장이 보냈다고 하는 뭐 메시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어, 얘기를 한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여줬다. 네.
그런데 서울시의 경우에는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뭔가 피해를 호소한 사건 자체가 접수된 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곳으로 전출을 가고 싶었는데 그것도 너무 큰 위력에 의해서 자기는 제대로 할 수 없었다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인사과를 통해 가지고 아, 나 다른 데로 보내주십시오라고 말했다고 하는 그런 기록도 현재로서는 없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성 스스로가 너무 큰 시장이라는 존재가 너무 커서 감히 주변 사람들 몇몇 사람들한테는 호소했을 수 있겠지만 감히 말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가 또 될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호소를 또 누군가에게 비서실 쪽 정무라인한테 했는데 시장실 내부에서 쉬쉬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가능성이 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정확하게 알아, 알고 나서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그 여성이 주변 사람에게 했다는 얘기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고 어떤
네.
음,
상황에 대해서 특정하게 얘기를 했느냐, 그냥 본인이 막연하게 불편하다는 정도를 얘기를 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구체적인 피해, 본인이 생각하는 피해 상황을 호소를 하면서 얘기를 한 것인지, 그 메시지의 내용 같은 경우도 그걸 받아들인 사람이 봤을 때도 분명하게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거였는지, 이런 게 전제가 돼야 돼요.
네. 네.
그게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발표, 여성단체에서의 대독, 대독한 발표만으로 주변에 호소를 했지만 들어주지 않았다라고만 해버리면 문제가 이거 보는 상황이 좀 다르게 볼 수가 있거든요. 아까 이제 젠더특보도 얘기했지만 젠더특보가 불미스러운 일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바로 시장에게 확인할 만큼 서울시 내부에서도 이런 문제들을 심각하게 다뤄왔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 여성은 피해를 주장하는 쪽에서는 이 묵살을 당했다고 얘기를 할까? 무슨 얘기를 했던 것일까? 이게 먼저 알려져야 야, 이런 얘기를 듣고도 묵살을 했어? 라는 게 지금 성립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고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본인의 얘기를 어려워서 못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거든요.
음, 네.
특히 아까 말씀하셨을 때 인사 문제 얘기했는데 인사, 본인의 인사고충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다른 기업들에도 사실 많아요. 근데 그거를 인사과에다 얘기해서 저 좀 옮겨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 정말 마지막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정상이 참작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요.
여성단체도 그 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피해를 얘기했지만 뭐 박 시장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라고 누가 반응을 했다던가 누가 그런 반응을 했는지는 밝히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리고 원래 비서 업무가 좀 그런 것들을 하는 것 아니야라는 투로 얘기를 누군가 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은 것은 아닌 것 같고 누군가 주변에 호소한 적은 있는데 그 대상이 누구냐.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로 호소했느냐 이거에 따라 반응은 또 달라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이제 서울시가 진상조사로 이제 밝혀야 되는 겁니다. 서울시 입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여성단체, 인권 전문가, 법률 전문가 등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민관 합동조사단을 구성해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서겠습니다. 민관 합동조사단 구성 운영으로 조사의 공정성과 객관성을 담보하겠습니다. 조사단의 구성과 운영 방식, 일정 등에 대해서는 여성단체 등과 구체적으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조사 범위와 대상 이런 것들이 어떻게 모아질지 궁금하고요. 또 이제 조사를 하면 고소인도 조사하고 관계자들 해야 되는데 이 부분, 어, 서정협 권한대행, 그 성추행 의혹 당시의 비서실장이죠.
이 서정협 권한 대행도 당연히 조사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아마 조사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행정부시장이기도 하고요.
네.
권한대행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 지금 이 고소인이 주장하는 바처럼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이제 피해가 시작됐다. 사 년 동안 피해가 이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 피해가 시작됐다고 할 때 그때 비서실장이 지금 권한대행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비서실장이 외부 기관에 있는 그 여성을 어, 박 시장의 비서실로 불러들인 인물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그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뭐 예를 들면은 인사 조치를, 인사를 내는 과정에 있어서 박 시장이 실제로 역할을 했는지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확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 어, 조사 과정에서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이 수사권이 있는 건 아니지 않나요? 조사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강제수사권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누구에게 어느 정도까지 얘기했느냐가 사실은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 거기서 정말로 문제가, 그러니까 법적으로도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을 만한 사안을 얘기를 했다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묵살시켰다면 그것이 또 다른 범죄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 정도 정도라면 강제수사가 또 가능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정도라면 이제 강제수사까지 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하나 선을 좀 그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이 없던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일차적으로는 이제 서울시 자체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근무 기간이라든가 같은 비서실이라도 서울시 비서실 내에 소속된 직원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뭐 가깝게 지냈던 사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위주로 해서 그 당시에 뭐 이 근무 연한 또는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조사는 일단은 착수를 해야겠죠. 서울시 나름대로 자체적인 조사도. 근데 아까 얘기를 하신 것처럼 언론에서, 그러니까 이 단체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지만 본인이 원하지 않은데도 비서실로 발령이 났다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지원을 해서 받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서실로 가는 것은.
네.
서울시에서 모든 직원들이 비서실로 이 차출을 할 때 서울시 공, 근무하는 직원들 중에서 비서 역할을 하기에 적합한 사람들을 뽑아가는 거지, 이게 자칫 잘못하면 마치 누군가가 일부러 그런 거, 그런 절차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원한 사람만 갈 수 있는 것처럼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알려질 때도 이게 그냥 이렇게 아, 나는 원하지 않는데 거기로 갔어요라면 그 사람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채용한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일 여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경계를 해가면서 조사를 해야죠.
경찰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둘이 정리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경찰은 지금의 수사 단계는 어디까지나 박 시장의 사망 경위와 관련된 부분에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그 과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이제 사망 경위와 관련해서 좀 전에 이제 비서실장도 직접 불러서 어떤 얘기가 마지막으로 주고받았느냐를 묻는데, 그 과정에서 뭔가 다른 얘기들이 있다라면 수사 범위를 넓힐 수는 있는 거겠죠.
네. 서울시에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되겠는데 보는 눈이 많습니다. 그 조사 과정이 굉장히 투명해야 될 것 같고 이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